안녕하세요. 너와 나의 직업군인 김동석입니다. 자, 여러분, 어, 오늘은 월급 받으면서 근무 시간에 운동할 수 있는 직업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팁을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직장이 월급 받아가면서 일과 시간에 운동을 할 수 있는 이런 직업이 있을까요? 뭐 헬스장을 가든지, 뭐 축구를 하든지, 테니스를 하든지, 어떤 운동이든지 할 수밖에 없는 직업, 바로 군인입니다. 그러면 왜? 어, 이상한 사람들 아니야? 왜 근무 시간에 엉뚱하게 가서 운동을 하고 이렇게 하는 거야? 군인이라고 하는 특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군인들은 어, 일주일로 치면 수요일 날 오후는 전투 체육의 날입니다. 그러니까 수요일 날 오후는 모든 분대가 아주 특별히 검열이나 훈련이 없다면 다 운동을 하죠. 그래서 단체로 뭐 등산을 간다든지, 뭐 계룡대 같으면 바로 뒤에 있는 산, 서울 쪽에 있는 부대도 뭐 관악산에 이렇게 등산을 가는 경우도 있고, 또는 이제 부대 부서끼리 뭐 축구를 한다든지 테니스를 한다든지 이런 운동을 하게 돼 있습니다. 의무적으로. 그리고 매일 일과 시간 중에 네 시부터 다섯 시까지 한 시간은 또 전투체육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 이유는 군인이라고 하는 직업의 특수성 때문이죠. 이들은 무슨 일을 하는 사람들일까요? 그렇죠. 일단 유사시 무슨 일이 발생하면 바로 재난훈련이든지 전쟁터에 달려가려고 하면 항상 체력이 뒷받침이 돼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네 시부터 다섯 시까지는 의무적으로 매일같이 하루 한 시간은 운동하는 시간을 부여해주고 있어요. 이건 일과 중에 하나인 거죠. 그러니까 어느 직장이 근무 시간 중에 월급 받고 일하면서 운동을 하라고 하겠습니까? 그래도 끝나고 나면 당연히 사우나 시설이나 이런 시설이 아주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저녁에 운동 쫙 하고 땀 흘리고 샤워하고 이렇게 하고 퇴근할 수 있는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제 부대 안에는 요즘 체육시설이 아주 다양하게 많이 들어와 있어요. 뭐 항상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탁구, 테니스, 배드민턴, 소프트볼, 축구 이런 것들은 대부분 할 수 있게 되어 있죠. 그리고 이제 요즘은 어, 미니 축구장이라 그래서 여러분들 어, 작은 축구장 같은 거 많이 만들어 놓잖아요. 네, 그런 것들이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어, 군에서 매일매일 근무 시간마다 한 시간씩 운동을 할 수 있는 시간을 부여해 준다는 것만 해도 너무너무 큰 혜택인 거죠. 제가 은퇴하고 나서 제일 안타까운 게 바로 이 운동 시간이 없다라는 거예요. 사실 은퇴하고 나니까 자발적으로 시간을 내서 운동하기가 정말 쉽지가 않아요.
군생활 할 때는 매일같이 네 시부터 다섯 시까지 나가서 걷던지 뛰던지 아니면 배드민턴을 치던지 탁구를 치던지 이렇게 운동할 수 있는 시간이 보장되어 있기 때문에 강제로 운동을 했거든요. 그 수요일 날 오후가 되면 항상 같이 등산을 가든지 해서 제 건강관리가 됐는데, 어, 은퇴하고 나서 이 년 차 이제 접어들고 <laughs> 넘어가다 보니까 서서히 제 건강관리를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이 됩니다. 자, 여러분, 월급 받으면서 일과 시간에 근무 시간 중에 매일같이 한 시간씩 운동할 수 있는 직업, 군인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아, 왜 군인들이 매일같이 저렇게 운동하는가 이제 이해가 되시죠? 군인들에게는 매일 한 시간씩 체력 단련 시간이 주어진다는 사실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너와 나의 직업군인 채널에서는 부사관의 입대, 장기복무, 군생활, 군 은퇴 이후의 다양한 삶까지 이러한 컨텐츠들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컨텐츠에 관심이 있으신 분이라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